미친 거야 진짜. 아, 막 열받아.
세 명이 있었어.
안녕하세요, 김단입니다.
안녕하세요, 예리예요. 안녕.
안녕하세요. 뒤통수요?
갑자기.
약간 어리버리한 면이 있어가지고 나 맨날 약간 호구당하고 호갱당하고.
아, 그건 그래요. 맞아, 인정.
아, 중고차 잘 사려면은 자동차 그런 수리공들 그런 옷 같은 거 입고 가야 된다.
수리공 옷이 따로 있어?
어어, 막 그런 거 있잖아. 그 여기 어디 로고 박힌 거.
아, 아, 교회에서 있었던 일.
응, 응. 아니 교회에서 아니 교회에서 사기를 친다고?
내가 알고 있던 동생이 중고차 딜러가 된 거야. 매형 이름으로 차를 뭔가를 해준다고 하면서 알고 보니까 월마다 백만 원씩 입금.
매형?
스쿠터 구매 순위 이렇게 나옵니다.
나 몰라 근데. <laughs> 나한테 묻지 마. 나 몰라. 너무 몰라서 그것도 잘 모르겠네요.
맞아요. 그냥 여분이 하는 말은 다 맞다.
난 좀 모르겠어요.
고쳐주신다니까 돈 드리자. 모르겠어요.
뒤통수를 당하는지도 모를 것 같은데.
진짜 모름. 어, 애인한테 애인한테 내 남사친 생각난다.
어? 뒤통수? 애인이에요?
남사친을 이 년 기다려준 거야. 오, 대단하지.
대단하다.
꽃신 신었지. 근데 걔가 딱 두 달 있다가 바람이 난 거야.
어떻게 그랬지?
걔 남자친구 자취방에서 바람녀랑 이렇게 둘이 있는데 전 여자친구 문 열고 들어온 거지.
미쳤나봐.
그래가지고 아주 둘이 막 유혈 사태 나고 난리 났었어.
그래가지고
야, 너도 있잖아.
누구?
<laughs>
닥쳐, 씨. 미친 거 아니야? 조용히 해. 썸을 타는 중간에 되게 진전이 될 거 아니에요? 이제 정식으로 사귀자! 이러고 봤더니 저 말고 썸 타는 사람이 세 명이나 있던 거예요.
미친 거야 진짜. 아니 나는 몇 번에 들어도 이게 막, 아, 막 열받아.
세 명이 있었지.
스트레스 받아.
근데 나보다 더 관계가 진전, 진전된 사이였어.
아 진짜로?
왜 그런 거 물어보세요? <laughs> 전체 당한 거 아니에요?
왜 그러시는 거죠? <laughs> 이거야말로 off the record예요. 이거.
말해주실 때까지.
<laughs> 피디님 원래 썸 탈 때 막 스킨십 하세요? 저 저번 주에 얘기해. 그래서 다니가 위로 많이 해주고 <laughs> 아, 술 마시고.
절대 걔랑 연락도 하지 말고.
네, 제가 막 왜 그랬을까요? <laughs>
이 위가 쇼핑몰 세일이에요.
아, 이거 할 말 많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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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말했잖아.
할 말 많아.
나, 나 지난주에, 나 지난주에.
아, 이게 진짜 웃겨.
아니, 세일을 할 거면 미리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
세일 직전에 전날에 왕창 한 오만 원어치 샀거든? 근데 바로 다음날 세일하더라? 다시 그래서 계산했더니 가격이 두 배야.
인터넷 쇼핑할 때 배송비 있잖아. 배송?
아, 진짜 아까워.
오만 원 이상 사면은 무료래잖아.
음, 그럴 땐 또 약간 오만 원에서 조금 안타깝게 십만 구천 원 막 이래가지고.
그래, 한 자꾸 뭐 사만 천 원 막 이런다고.
맞아.
안 써, 안 쓸 건 안 사는 게 맞아.
아.
이천오백 원 아끼겠다고 이만 오천 원 쓰는 거지.
일 위? <clears throat> 근데 나올 거 나왔잖아.
근데 이제 다 나왔나요?
그거 그거 그거. 핸드폰.
근데 핸드폰 살 때 되게 싸게 사는 방법을 잘 모르겠던데. 항상 여태까지 핸드폰 쓰면서 월마다 십만 원 이하로 낸 적이 없어요.
아니 십만 원을 낸다고?
응.
어, 너 안 그래?
아니, 십만 원은 진짜 너무 심했어.
어, 피디님 얼마 내세요?
아이고,
저 이만 원대.
이만 원이요? 데이트 삼백, 삼백 메가?
아니 아니 무제한.
뭐?
에? 아니지.
아이, 뭐 거짓말.
설마. 투지폰 쓰시는 거 아니죠? 솔직히. 아니, 투지폰 쓸 수 있죠.
맞아, 투지폰.
뭐 속세와 단절하고 싶다던가.
<laughs> 아니, 이거 거짓말 같은데.
똑같아. 근데 이만 원대는 좀, 좀 약간 충격.
그냥 이만 원.
이만 원대는 들어본 적이 없는 요금제인데.
어, 저는 십만 원대를
<laughs> 아니, 진짜 투지폰 아니죠?
아, 나 근데 나 뒤통수 진짜 아픈 것 같아.
안쓰럽다.
어, 그냥 갑자기 뒷골 땡겨.
나도 약간, 약간 뒷골 땡기지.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꼭 알려주세요. 저 진짜 힘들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핸드폰 요금 내기 힘들어요.
진짜.
시작하는 거 단계니까.
네. 예리와 오프 더 레코드.
다니의 오프 더 레코드.
완전 섹시야.
완전 섹시야.
예리와
다니의.
예리와
다니의.
뭐였지?
우, 우, 오프 더 레코드.
우, off the record. 죄송합니다.
아, 민망해.
진짜 민망하다 이거.
그러니까 뭐 하는 채널 같아요?
음, 처음에 들었을 땐 약간 비밀 폭로?
비하인드 스토리?
근데 이제 막상 와보니까 음, 꿀팁 대방출.
꿀팁 전수해주는?
나만 아는 얘기 알려주는 그런 거.
어, 어, 맞아. 어, 비밀 얘기 해주는 거?
이제 가시면 돼요.
지금요?
다음 주에 뭐 안, 안 할...
다음 주 주제는 뭐예요?
그냥 가요? 이렇게?
아, 진짜요?
안녕히 계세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마치 그 알처럼 몰라서 맘 약해서 여기저기서 뒷통수 맞고 다니시는 호갱분들께서 이젠 호갱 탈출하시라고 만든 채널이에요. 우리가 살면서 겪게 되는 다양한 에피소드에 대해 서로 이야기 나누고 꿀팁도 드릴 예정이에요. 보시면 후회 안 하실 거라는 거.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좋아요.